네, 오늘 소개할 차량을 위해 아, 미녀 여배우 한 분을 초대했는데요. 최근 이백이십만 관객을 동원하고 있는 영화 천구백칠십에서 점순역으로 핫한 인기를 모으고 있는 김유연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남 천구백칠십에서 점순 역할을 맡은 김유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잘 봤어요. 아주 섹시하게 나오셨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 유연 씨한테 참 어울릴 만한 뭐 그런 차량인데, 퍼스트 클래스, 뭐 리무진의 선구자, 뭐 이런 애칭이 붙은 예, 차량이에요.
아, 아, <laughs> 음.
근데 지금 뭐 차가 들어오고 있네요. 바로 이, 이 차량입니다.
아,
시에나라는 차량이죠.
아, 시에나네요.
네, 일단 뭐 차 전체적으로 뭐 디자인은 예전과 똑같아요.
음,
하지만 이 전조등에 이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들어갔고요.
음.
이 눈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더 날렵한 모습으로 예, 좀 바뀌었죠. 이 외부보다도 실내가 더 완전히 그 뭐 풀 체인지 된 것처럼 이게 바뀌었기 때문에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시면서 한번 같이 예, 보시죠.
네.
네. 어, 새롭게 그 디자인은, 실내 디자인은 완전히 새롭게 풀 체인지가 됐고요.
어,
아까 말했듯이 외부는 뭐 전조등과 후미등만 이렇게 약간 교체가 됐죠.
음,
어, 이 대시보드 부분에 이, 이 뭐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들이 모두 다 이게 바뀌었죠. 버튼들 배열이 어, 이렇게 뭐 실용적으로 운전석에 앉은 상태로 이렇게 굳이 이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예, 버튼을 움직이게끔 예, 디자인이 돼 있죠.
음. 네, 그- 어, 예, 예.
그리고 이게 계기판 가운데 보면 이 사 점 이 인치 TFT LCD 디스플레이인데 이 네 바퀴의 이 구동력을 예, 실시간으로 달리면서 힘을 확인할 수 있는 예, 디스플레이.
네, 예. 어머머. 아, 예, 예, 예.
뭐 이런 것도 뭐 보면 재밌는 것 같아요.
오. 어, 그러니까요.
예. 이 차는 칠 인승입니다. 딱 일곱 명만 탈 수 있고요.
아, 예.
근데 작게 탈 수 있는 만큼 그, 그 대신 시트 간 간격이 넓고 어, 뭐 편하게, 예, 편하게 탈 수 있는 거죠.
예. 들어가,
특히 삼 열 시트가 아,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바닥으로, 바닥으로 쏙 들어가 버려요.
예.
어, 삼 열을 접으면 화물 공간이 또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음.
뭐 웬만한 작은 가구나 뭐 세탁기도 충분히 들어갈, 어, 세탁기 들어가죠. 그 정도 공간을 예, 갖고 있습니다.
어, 진짜? 네.
차가 넓으면 넓을수록 좀 안전한 게 떨어진다고 제 기억이 나는데, 어, 이 차는 어떤가요?
네네, 맞아요.
이 차도 좀 넓은데.
그렇죠. 넓은 차들이 이제 그만큼 길고 넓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비틀림 강성이 약하기 마련이죠.
네.
근데 이 차는 아, 외부 차체 부분에 백사십이 개의 어, 차체 접합을 또 늘려서 비틀림 강성을 좀 더 강화를 했고요.
어. 음.
그리고 이 밖에 또 그 여덟 개, 기존에 일곱 개밖에 없는 에어백이 여덟 개의 에스알에스 에어백이 예, 적용이 되면서 예, 탑승시 안전을 좀 더 예, 보장해주는 뭐 그런 예, 장치까지 갖췄습니다.
아. 어.
아, 우리 저 초대 손님, 예, 게스트분 또 유연 씨는 아, 뒷자리로 또 이동을 하셨습니다.
아, 네, 너무 편해요.
그쵸?
아, 저 지금 잠이 막 쏟아져요. 어떡해요?
<laughs> 예, 그쵸.
아, 방송해야 되는데.
뒷자리 또 공간이 또 그만큼 무릎 공간이 너무 넓어서 뭐 다리를 쫙 뻗어도 그냥 뭐 편하게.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제가 나름 롱다리라고 자신하는데, 어, 공간이 남을 정도로 정말 보이시나요?
네. 오.
<laughs> 이렇게, 네.
어, 그러네요. 야, 이 뒷자리가 바로 오토만 시트인데, 예, 또 뭐 등받이 각도 조절뿐만이 아니라 이 다리를 올릴 수 있는 받침, 다리 받침까지 있고요.
예. 아, 오.
예, 발목까지 이 뭐 받칠 수 있게끔, 예, 펼쳐져 있기 때문에.
와, 진짜 비즈니스 클래스네, 이거.
그쵸.
아.
뭐 엔진, 엔진 배기량 자체는 어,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이고요. 그리고 이 차의 또 출력이 또 그 이백육십육 마력.
아.
뭐 이 정도면 이 차를 어, 끌기 위해서는 뭐 아주 많이 넘치진 않지만 적당히 아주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는 뭐 그런 그 정도 힘을, 예, 발휘하죠. 연비는 이 차 이제 복합 연비는 어, 리터당 한 오 등급으로 한 팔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정부 공인 표준 연비 수치보다도 어, 실제 주행에서 좀 더 수치를 발휘하는, 좀 더 나오는 뭐 그런, 어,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차의 럭셔리를 뒷자리에서 앞자리뿐만 아니라 뒷자리 경험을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실용적이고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탐낼 만한 최고의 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고급스럽고 넉넉한 실내 공간과 안락한 편의성, 편의 장비들로 내 가족과 업무용으로, 어, 전혀 부족함이 없는, 부족함이 없는 바로 그 뉴 시에나였습니다.